목구멍으로 악마가 흘러 들어갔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러는데.
어. <laughs> 목구멍으로 콩국물이 흘러 들어가요.
<laughs> 콩국물.
콩국물이 흘러 들어가.
메밀면도 인상적입니다.
면이 굉장히 얇아요.
아, 면이 얇네요. 메밀 면이.
이거는 이렇게 막 먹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응?
산 깊은 동네는 어둠도 한층 깊지요.
강원도 오면은 막국수가 유명하죠.
네. 어, 막국수.
어떤 막국수 좋아해요? 물국수, 비빔국수?
저는 물국수요.
아, 물국수.
<laughs> 어떤 거?
그런데 이 집은 다른데 막국수보다 아주 독특한.
네. 어, 또 색다른 맛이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음식점 맞아요?
네, 맞아요.
집이 희한하네.
어, 옛날 집이에요.
무슨 옛날 용도가 뭡니까?
옛날 하숙집 이렇게 세 칸하고 조개하고 했었는데
어.
음.
다 텄어요.
<laughs>
어이구, 훈훈하고.
엄청 넓은데요? 음.
오,
화목 보일러라 따뜻해요.
화목 보일러. 아.
예.
어, 머리 조심하십시오.
네, 머리
어, 야, 이건, 이건 아이디어야. 이 처마가 자꾸 내려앉으니까 이
내려앉아요.
음, 요거를 자꾸.
쇠파이프를 대갖고 여기다, 야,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이 집이 감사합니다 그렇게 했어요. 이 아이디어 참 좋네.
그러게 우리가, 예, 우리가 했어요, 다.
이거 누구 아이디어예요?
<gasps> 어.
어, 야, 이 집이 희한하네.
네. 세트장에 온 것 같아요.
여기 뭘 먹어야 돼요?
저희는 메밀, 메밀콩국수, 면이 메밀면이에요. 강원도는 또 메밀도 유명하고 콩도 이 시골 콩이거든요. 손님들이 이거를 메밀이랑 콩국수랑 같이 조합해보면 어떠냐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
음,
콩국수인데 메밀로 만든 콩국수 맛있을 것 같아요.
콩국수를 겨울에 먹는 것도 신기한데 무려 메밀면으로 만든 콩국수라니 신기하더군요.
그거 먹을까요?
네, 좋아요.
예, 국수. 예, 오케이.
네.
이런 집 분위기는 마당에다가, 마당에다가.
어, 예, 고맙습니다. 네, 먼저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와.
옆에 손님들 드시는 것만 봐도 이미 꼬신내가 진동합니다. 아하, 두부를 어찌나 맛있게 드시는지요.
침이 넘어가네요. <laughs> 네, 맛있을 것 같아요.
어, 감자전도 있어요?
네, 감자전 있습니다.
저기 있어요, 감자전.
사장님, 감자전하고 모두부도 추가요.
자가 제면하는 메밀면부터가 심상치 않습니다. 주문과 동시에 반죽하고 뽑아야만 끊기지 않으면서도 부드럽다죠. 홍천 사람 중 모르는 이가 있다면 간첩이라는 명물 등장.
음식 나왔습니다.
맨날 기름이 없어져.
진한 콩물에 퐁당 빠진 새까만 메밀면이라니. 누가 봐도 이건 소장각입니다.
와. 물색이 약간 완전 하얗지는 않죠, 국물이. 조금 노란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음.
응?
네.
너무 많다도 좀 간이 좀 돼 있는데?
네. 그니까요.
뭐 목구멍으로 악마가 흘러 들어갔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러는데.
어. <laughs> 목구멍으로 콩국물이 흘러 들어가요.
<laughs> 콩국물.
콩국물이 흘러 들어가.
메밀면도 인상적입니다.
면이 굉장히 얇아요.
아, 면이 얇네요, 메밀 면이.
이거는 이렇게 막 먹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응?
<laughs> 음, 음. 이게 원래 메밀만 엄청 많이 들어가면 약간 뚝뚝 끊기고 끈기가 없어서. 근데 얘는 적당히 찰기도 있고 되게 약간 촉촉하다고 해야 되나? 식감이?
국 면이 이렇게 뜨면은 우리 머리카락에 이렇게 길면은 이렇게 물기 많이 머금듯이 이 사이사이에 콩국을 머금고 있잖아요.
음.
가는 면이 이게 어, 이 국수의 맛을 한층 더 끌어올린다. 극찬을 해야 될 맛인데 당장 뭐 생각나는 말 대사가 없네. 아, 이, 이 아주 훌륭한 애인데.
막국수로 명성 높은 춘천 출신 주인장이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결과 밀가루와 메밀가루의 황금 비율이 탄생했답니다.
메밀 육십, 밀가루 사십이에요. 밀가루가 많으면 면이 질겨지고 메밀이 많이 들어가면 똑똑 끊어지고 그렇습니다.
봄에 한 번, 가을에 한 번, 일 년에 두 번 나는 메밀은 춥고 긴 겨울밤을 나는 강원도 주 양식이었다죠.
콩 삶은 물이랑 같이 넣고서 갈아야 국물이 더 꼬셔요. 그걸 저기 버리고 그거 하면 덜 고소하더라고요.
콩 삶은 물에다 곱게 간 콩물을 면보에 걸렀으니 얼마나 부드러울까요? 이 맑고 깨끗한 구수함에 깃든 노력을 생각하면 그저 황송합니다.
뭐 어디 강원도 여행 뭐 재밌게 한 적 없어요?
제가 네 살 때 저희가 홍천에서 잠깐 살았었대요.
음,
아버지가 홍천 세무사로 발령이 나셔가지고 저 네 살 때 같이 홍천에 와서 시장 쪽에 있는 주택이라고 하셨어요.
음.
거기서 좀 살다가 너무 추워서 <laughs> 다시 이사 갔대요, 저희는. 아빠만 두고. 지금 약간 손 뗐어요. <laughs>
오로지 감자만 강판에 갈아 두툼하게 튀기듯 부쳐낸 감자전 출격 준비.
감자전이랑 모두부 나왔습니다.
와, 엄청 두툼하네요.
네, 이거 뜨겁게 바삭바삭하게
와, 맛있겠다. 해시 브라운 그거 같은데요?
많이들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네, 모양도 이렇게.
아우, 아우,
별빛이 내린다.
너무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처음에 들어오셨을 때 사람인가 인형인가 그랬어요, 진짜로. 진짜로. 선생님 스타일은 뭐 워낙 멋있으시니까.
나는 이제 마지못해서 이 말씀 한번 해주시는 거고.
아니에요. 저는 항상
뽀얀 콩물이 뜨끈뜨끈한 콩물 모두부까지 순백의 겨울 별미입니다.
이거 한번 먹어봐야죠.
네.
이것도 아주 <clears throat> 감자전도 이쁘게 잘 붙였네.
음.
여기 빠지지 않아야 될 맛이 그대로 있네. 뭐냐면 감자가 갖고 있는 건 약간 그 풋내 나는 거, 그게 그대로 있어.
음.
감자에 살짝 아린 맛까지 제대로 구현한 진짜 감자전은 실로 오랜만입니다.
음, 이거 맛있다.
우와, 되게 맛있겠다. 네.
그렇게 먹고도 이 순간을 기다린 이유. 자, 먹음직스러운 콩물 모두부입니다.
우와, 되게 맛있겠다. 네.
뜨끈한 콩물에 담긴 투박한 손두부라니 빨리 맛을 보고 싶은데요.
여기 줄게.
네, 감사합니다.
진짜 응고 직전의 치즈처럼 말캉하달까요?
음, 우와! 두부 엄청 부드러워요. 어머, 되게 폭신폭신한데요?
음.
이건 손두부인 거죠?
어, 손두부.
그렇죠?
또 이게 손이 많이 가요. 정성이 많이 가.
음.
그런 만큼 이 맛이 배신하지를 않네. 뭐 티가 없는 음식이야.
음.
티가 없어요.
저는 간장도 필요 없겠더군요.
아, 이 국물만 다시 봐요.
네, 그러니까 이거 되게 맛있어요, 지금.
약간 간이 돼갖고.
그렇죠? 차가운 콩국물은 뭔가 그냥 이렇게 후루룩 마실 수 있을 것 같은 좀 저는 우유 같은 느낌이 나요. 근데 이제 이 뜨거운 거는 뜨거운 콩국물이 훨씬 더 고소함도 높고 얘는 예, 차이가 꽤 나는 것 같아요.
음,
아,
이거는 저기 여기서 직접 만들어 갖고 데펴서 손님 앞에 바로 올라오는 거니까 사실 얘가 맛을 배신할 만한 그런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음.
사실 두부처럼 먹기엔 쉬워도 만들기엔 고생스러운 음식이 또 있을까요? 곱게 간 콩을 오랜 시간 공들여 천천히 저어야 이리 부드러운 두부가 나온답니다.
근데 옛 어른들 말씀이 절구질은 미친 여자가 하고 맷돌질하고 염 들이는 거는 병든 여자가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힘없이 하라 그 소리였거든요.
젓는 듯 아니 젓는 듯 간수도 챙기며 말이죠.
두부가 훨씬 부드러워요. 천천히 하고 약하게 조금씩 조금씩.
이토록 순수하고 순박한 맛이 또 있을까요?
앞으로 해보고 싶은 역이 있을 거 아니요?
해보고 싶은 거는 뭐 너무 많죠. <laughs> 너무 많습니다.
<laughs>
<laughs> 너무 많은데 차가운 역할?
차가?
냉정한 역할? 예, 약간 그런.
차가운 역할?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웃음기나 이런 거를 빼고 할 수 있는 역할?
음. 내가 말 저기 연기를 한다면은 감정 표현 아무것도 안 하는 무표정한 사람 연기를 해보고 싶어.
어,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그래요?
음.
잘 어울려? 내가 그렇게 <laughs> 무표정.
영혼마저 깨끗하게 씻어준 콩물 막국수. 막 만들어 먹는다고 막국수인데 이제는 보존해야 할 귀중한 메뉴입니다.